중간에 뼈가 비어가지고 어떻게 해야 될까? 여기는 내가 가능하면 뼈이식도 고려해 볼게요. 요 속에다가
他说那个骨缝那里，
여기 좀 볼록하게 만들어야겠다. 여기가 너무 꺼져 있어. 광대 비대칭은 없어요. 제가 어떻게 없애냐? 눈뼈랑 눈뼈에다 맞출 거예요.
他说，
근데 눈뼈는 눈뼈의 비대칭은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어.
但是
院长，就是它会影响我眼睛和鼻子的形状吗？就是
여쭤보네요。
눈이 더 커 보이지?
他说眼睛会有放大，
这个是做完了是吧？
右 边是做完的，就是之前你看面中缩 短了，然后你原先有颧 骨的不对称也都给你改善了，院长。
여기 보여요? 여기? 작아지는 거 보여? 그리고 비대칭 있는 거 완벽하게 없앤 거 알겠어요?
哦哦，这个地方很大。
是的，是的，嗯，你原 先有颧骨不对称，院长 都给你完美的改善了。
비대칭 있잖아요, 양쪽에. 전혀 없잖아, 이제.
嗯，
양쪽 비대칭 보이잖아? 이제 비대칭 없어진 거 보이죠?
哦
이제 여기가 훨씬 더 튼튼해졌어요.
你说了骨头会变色，这样的话之后，对对，
哦，就这一块提上去了。
그치.
也给提上去了，对。
보이지? 올라간 거 보이죠?
뼈 이식이 어떤 뼈를 이식을 하는지 여쭤보네.
여기 있는 뼈.
是，
다 다듬어 가지고
哦，院长，那
看一下，嗯嗯，
이렇게 하는 사람이 나밖에 없거든.
好，
院长说只有我能做，
딴 사람 아무도
嗯，
嗯嗯嗯，他说这是
못해, 이거를. 나만 할 수 있는 특별한 기술이거든.
好。
他自己的独门秘
그래서
那它这个切的那块儿，它就是不会到时候会分离呀。
嗯嗯， 不会不会不会分离，不会分离。
전혀 안 생겨. 그러니까 누가 그렇게 얘기하는지 모르겠는데 완전 틀린 얘기야.
哦，我刚说的就是那 个，不是不 是，比较突出就这个没有那个不是
那这块儿没事吧？
거의 이제 입 크게 벌리라고.
不是你不是
젊은 사람들은 그래도 좀 이 운동도 잘하고 그러는데 <laughs> 나이 좀 있으면 잘 못하거든.
因为就是那种00后、80后、90后就有一点点难， 嗯。
그래서 좀, 아, 이 사람은 좀 힘들겠다 싶으면 내가 도와주는 편이야.
的话就 按年龄段的话，就等于是帮你，就是让你不要长。
그래야지 회복이 빠르니까. 오케이, 수고 많았어요.
好的，辛苦了啊，嗯，没事结束了啊。
Thank you，谢谢。